저는 오늘 옛 언약과 더 좋은 새 언약을 비교하는 그런 형식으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이라는 절기를 지켰어요. 근데 그날 어떻게 하냐 하면 대제사장이 두 마리 염소를 준비합니다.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하여, 또 한 마리는 안수를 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백성들의 지난 한 해 동안의 죄가 이 염소에게 전가되게 해주세요. 옮겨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그 염소를 끌고 저 광야로 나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히브리서 9장에서는 구약의 그 염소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나 한번 같이 보시죠. 그리스도께서 지금 염소의 피, 송아지의 피, 이런 짐승의 피로 하지 않고 오직 누구 피로요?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근데 그 염소 피는요, 올해 대속죄일에 했으면 내년에 또 해야 돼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의 몸이 찢기시고 예수님이 피 흘리신 그 보혈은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이렇게 히브리서 9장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오늘 1절에 보니까 첫 언약, 즉 옛 언약, 거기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뭐가 있다고요? 성소가 있더라. 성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둘째 장막이에요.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고 거기에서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거기에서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데 대제사장이 혼자, 그것도 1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요. 그런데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들어가면서 정작 자기 자신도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도 죄인이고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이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 언약은 흠이 있다 그랬어요. 흠이 있다. 그러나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는 분이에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흘리신 그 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옛 언약은 온전치 못하나 새 언약은 온전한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사십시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힘을 내십시다. 그리고 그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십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